안녕하십니까? 자, 어느새 2020년 1월 달도 중반을 넘어서 이제 후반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 푸른경매에서 소개하는 부동산 경매 추천 물건은 일산 동구 지역에 2월 달에 진행하는 아파트 경매 저희가 추천 물건 5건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2월 달에 진행하는 경매 물건을 추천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소개에 앞서 올 1월 달에 일산 동구 지역에서 경매가 진행된 우리가 낙찰 사례를 통해서 2월 달에 진행될 경매 물건들의 우리가 예상 결과를 예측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자료인 낙찰 사례를 좀 더 확인해 보고 물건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020년 1월 14일에 경매가 진행됐던 일산동구 풍동에 있는 은행마을 동문 굿모닝 아파트 30평입니다. 감정가 대비 96%의 입찰 참여 인원 9명이 들어와서 경매가 진행이 됐고요. 또한 백석동에 있는 흰돌마을 20평형 국제한진 아파트죠. 이 아파트도 중소형 아파트 단지 내에서는 선호도가 상당히 높은 아파트였는데요. 층수도 10층이었습니다. 감정가 대비 93%의 19명이 입찰에 참여해서 낙찰이 완료가 됐습니다. 또한 1월 15일 날 식사동에 있는 일산 자이 2단지 44평형입니다. 17층 로얄층이고요. 자이 2단지 내에서는 그래도 작은 평형에 속하는 44평형이 경매가 진행이 됐었는데 감정가 대비 95% 선에 입찰 참여 인원 10명이 들어와서 5억 315만 원에 낙찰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1월 21일에 진행됐던 1월 3주차에 진행됐던 경매 사건인데요. 중산마을 9단지 두산한성아파트 48평형 12층 탑층입니다. 탑층 경매 물건이었는데요. 감정가 대비 95% 선에 참여 인원 12명이 들어와서 2억 8,500에 1등으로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1월 22일 날 식사동에 있는 블루밍 3단지 47평형 301동 28층 아주 로얄층이고요. 3단지 내에서 47평대 중에서는 301동이 가장 선호도가 높은 동이었는데요. 이 물건 또한 감정가 대비 101% 선에 입찰 참여 인원 11명이 들어와서 4억 9,371만 원에 낙찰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1월 달에 진행됐던 일산 동구 지역의 낙찰 사례 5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감정가 대비 다 90%를 넘는 선에 낙찰이 이루어진 사례였고요. 저희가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를 위주로 낙찰 사례를 이렇게 추천해 드렸지만 최근에 경매시장 또는 고양법원에서 진행되는 아파트 경매시장의 우리가 흐름을 알 수 있는 자료라고 보여집니다. 자, 최근 진행되고 있는 고양법원의 파주시, 고양시 지역의 아파트 경매 물건을 진행되는 내역들을 보면 작년에 비한다면 올 1월 들어와서 실입주 또는 장기 투자 목적을 가지고 아파트 경매에 참여하시는 입찰 참여자가 많이 늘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한 낙찰 가격 또한 작년에 비한다면 좀 높은 낙찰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한 추세가 2월 달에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2월 달에 진행되는 일산 동구 지역의 아파트 경매 물건 중에 5건을 저희가 선별해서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물건은 경의선 전철 풍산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중소형 아파트 경매 물건인데, 자, 중산동 하늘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뜨란채 2단지고요. 중산동에 있는 하늘마을은 비교적 일산 신도시 내에서는 최근에 입주한 지역이고요. 하늘마을에 있는 대표적인 아파트는 아이파크하고 뜨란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2007년도 이후에 입주가 시작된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자, 물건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64012 사건이고요. 자, 물건의 위치는 일산동구 중산동 1700번지 하늘마을 뜨란채 2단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204동의 16층 경매 물건입니다. 자, 204동은 탑층이 20층짜리 경매 물건이고요. 남향 쪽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감정가는 2억 9,300, 19년도 6월 달에 감정이 이루어진 경매 물건이고요. 최저가는 2억 510만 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자, 건물 면적은 29평형이고요. 자, 매매 시세는 저희가 그 2020년 1월달 기준에서 매매 시세를 확인해 보니까 매매 시세는 한 3억 정도 선에 매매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2월 4일 화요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중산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하늘마을은 최근에 경매 물건이 거의 안 나오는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입지 조건을 자랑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 또 실입주 또는 투자형 경매 물건으로도 아주 적합한 경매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총 10개 동 1000세대 29평 33평대로만 이루어진 아파트 단지고요. 2007년 12월부터 입주가 시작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휴먼시아 2단지 아파트고요. 자, 지도를 보시면 전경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주변에는 바로 고양대로를 넘는 바로 앞쪽에는 고봉산이 크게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는 일산복음병원 또는 경의선 전철 풍산역과도 인접하고 있는 그 위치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중소형 평형으로 이루어진 대단지이기 때문에 아주 경매로서는 인기가 높은 그런 위치의 아파트 경매 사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현재 이 물건은 소유주가 점유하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2020년 1월 기준했을 때 매매 시세는 한 2억 9천에서 한 3억 정도, 전세는 현재 물건이 한 건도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실입주 목적으로 경매에 참여한다면 아주 좋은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이런 물건들이 왜 경매가 나왔냐면 현재 이 물건은 채권 총액이 한 3억 5천 정도 설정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매매가액을 훨씬 넘는 금액에 채권액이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경매로 진행되는 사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5건의 물건들이 보면 매매 시세를 넘는 전체 설정된 채권액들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경매가 나온 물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소개하는 물건은 1975세대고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일산 자이 2단지에 위치하고 있는 49평형 경매 물건인데요. 자, 일산 식사동에 있는 일산 자이는 일산 신도시 내에서는 중형 평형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고요. 대단지 중에서도 조경이라든지 단지 내 시설은 일산 신도시 내에서는 현재까지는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아파트 단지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5969 사건이고요. 식사동 일산자이 2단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202동의 16층 경매 물건입니다. 자, 202동은 탑층이 30층짜리 건물이고요. 그 중에 16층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5억 8,200인데요. 감정한 시점은 2019년 5월 달에 감정을 했기 때문에 현재 매매 시점의 가격과 비교를 해봐야겠죠. 최저금액은 4억 740만 원이고요. 현재 49평형입니다. 자, 49평형인데 방 4개, 욕실 2개 구조고요. 이제 49평형은 일산자에는 A타입, B타입, C타입이 있는데 그 중에 A타입에 나와 있는 49평형 경매 물건입니다. 자, 2월 25일 날 화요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이고요. 자, 매매 시세는 2020년 1월달 기준에서 확인해 보니 한 5억 9천에서 6억 정도 선에 매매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고요. 전세는 대략 한 4억 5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전세 물건은 지금 현재 한 건 정도 나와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식사지구는 일산 자이와 벽산 블루밍으로 이루어진 택지개발지구입니다. 동국대병원이 초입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다음에 벽산 블루밍과 자이 아파트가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 단지가 일산 자이 단지 내에서는 가장 큰 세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2010년도 11월 달에 준공이 나서 입주가 시작됐고요. 18개 동 1975세대입니다. 자, 40평대부터 다양한 중형 평수까지 84평대까지 이루어진 아파트 단지인데요. 가장 주력 평수는 49평이 가장 주력 평수입니다. 자, 평당 1300, 1500선에 분양을 한 아파트 단지고요. 2010년도에 분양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단지 내 조경이라든지 시설은 굉장히 잘 꾸며졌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최근에 일산 2지구 쪽에 분양한 일산 자이 아파트는 30평대는 평당 1600대에 분양을 해서 현재 공사가 거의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는 공사 진행 속도를 보이고 있고요. 그러한 현황 상황으로 봤을 때 기존에 있는 아파트 가격도 계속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현재 추세입니다. 자, 본 사건은 현재 임차인이 점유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자, 임차인이 현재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물건을 소개해드리면요. 세 번째 물건은 자, 일산 동국대병원 동측에 위치하고 있는 식사지구에 있는 벽산 블루밍 아파트입니다. 벽산 블루밍 아파트 5단지에 위치하고 있는 47평형 경매 물건인데요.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8500번이고요. 위치는 식사동의 벽산 블루밍 5단지, 그러니까 식사지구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505동의 24층 경매 물건인데요. 총 30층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인데 그중에 24층에 경매 물건이 진행이 됩니다. 감정가는 5억 3,200이고요. 2019년 7월 달에 감정이 이루어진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최저가는 3억 7,240만 원까지 떨어진 물건이고요. 47평형, 방 4개, 욕실 2개 구조의 경매 사건입니다. 현재 2020년 1월달 기준했을 때 5억 5천에서 5억 6천 정도의 매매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아, 저희가 오타네요. 입찰 날짜는 2020년입니다. 19년이 아니고 2020년 2월 25일 날 화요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벽산 블루밍 5단지는 일산 식사지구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이고요. 동국대 병원과도 가장 인접한 지역이면서 주변의 앞쪽에는 바로 다양한 근생시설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민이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도 가장 좋은 단지고요. 또 바로 오른쪽에는 중심 상업지역과도 인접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8개 동 915세대고요. 2010년도 12월 달에 준공이 난 아파트입니다. 39, 47, 57, 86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력 평수는 39와 47평입니다.
39, 47평대는 저희 거래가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고요. 전세 시세는 한 4억 5천 정도 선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본 경매 물건 또한 현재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는 경매 물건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자, 이런 층수 좋은 로얄층이 왜 경매가 나왔을까요? 자, 이 물건 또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총 채권액 설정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니까 6억 4천 정도의 총 채권액이 설정이 되어 있었고요. 그 금액은 매매 가격을 훨씬 넘는 채권액이다 보니까 경매로 진행되는 사건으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 자, 네 번째 소개하는 물건입니다. 네 번째 소개하는 물건은 자, 중산동 그 3단지에 위치하고 있는 일신건영 휴먼빌, 대표적인 중소형 아파트 단지고요. 중산마을 내에서는 중심 상업지역 또는 고봉산과 인접하고 있는 입지 조건이 상당히 좋은 중소형 아파트 단지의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2793 사건이고요. 일산동구 중산동 중산마을 일신건영 휴먼빌 3단지 305동 5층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자, 일신건영 휴먼빌 3단지는 탑층이 다 12층으로 이루어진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 305동 또한 탑층이 12층 중에 5층에 위치한 경매 사건이고요. 자, 감정가는 1억 9,400입니다. 작년도 3월 달에 감정이 이루어진 걸로 확인이 되고요. 감정가 대비 최저금액은 1억 3,580만 원까지 떨어진 사건입니다. 24평형입니다. 24평형인데 24평대로만 이루어진 6개 동 522세대의 일신건영 휴먼빌인데요. 24평대가 A타입, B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A타입은 방 3개 구조고요. B타입은 방 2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 현재 본 경매 사건은 24평형 B타입입니다. 방 2개 구조의 거실과 방을 넓게 쓸 수 있는 구조의 24평형 B타입이 경매로 진행이 되는데요. 매매 시세는 1억 9천에서 한 2억 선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입찰 날짜는 2월 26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본 사건 위치를 좀 확인해 드리면 일단 고봉산과 인접하고 있고 중심 상업지역에 인접하고 있으면서 주변에는 중소형 아파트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아파트 단지의 경매 물건입니다. 그래서 일신건영 휴먼빌 아파트 단지는 총 보시는 것처럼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301, 302, 303, 304동은 방 3개 구조로 확인이 되고요. 305, 306동은 방 2개 구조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되는 305동의 5층은 여기 중산 어린이공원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전방이 트인 쪽에 위치한 경매 물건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95년도 12월 달에 입주가 시작됐고요.
이 물건 또한 매매 시세는 한 1억 9천에서 2억 선, 전세는 1억 7천 선 정도인데 전세 물건은 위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 한 건도 현재 나와 있는 물건이 없을 정도로 입지 조건이 아주 좋은 경매 물건이고요. 현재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는 걸로 예측을 해봅니다. 자, 이 물건 또한 채권 총액이 4억 5천 정도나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경매를 밖에 진행할 수 없었던 그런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물건은 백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백석마을의 백마고등학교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선경코롱 8단지 32평형 경매 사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63354 사건이고요. 백석동 백석마을에 위치하고 있고 선경코롱 8단지 804동의 9층 경매 물건입니다. 남향에 위치하고 있고요. 804동은 탑층이 총 18층 건물인데 그중에 9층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감정가는 3억 8,500, 감정된 시점은 작년 5월 달에 감정이 이루어졌고요. 감정가 대비 최저금액은 2억 6,950만 원까지 떨어진 사건입니다. 자, 본 물건은 32평형이고요. 2월 26일 수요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인데요. 자, 20년 1월 달 기준했을 때 매매 시세는 한 3억 6천 정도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자, 백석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선경 코오롱 8단지는 경매를 우리가 자주 접하기 힘든 선호도가 높은 입지의 아파트 단지인데요. 총 6개 동 604세대고요. 94년도 12월 달부터 준공이 돼서 입주가 시작된 아파트입니다. 22평, 28평, 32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중형 소형 아파트 단지이면서 주변에 학군이 굉장히 좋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 자, 804동은 남향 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입지 조건도 상당히 좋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매매 시세는 3억 6천 정도이나 전세 시세는 한 3억 정도인데 전세 매물은 현재 한 건도 나와 있지 않은 상당히 입지가 좋은 아파트를 경매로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되고요. 현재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이 사건 또한 채권 총액이 매매가를 훨씬 넘는 4억 3천 정도 채권 총액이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경매가 진행되는 것으로 확인이 될 수 있겠고요. 입지 조건이 상당히 좋은 아파트를 우리가 실입주 또는 투자형 부동산 경매 물건으로 우리가 낙찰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일산 동구 지역에 2월 달에 진행되는 아파트 경매 추천 5건 정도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현재 오늘 소개해 드렸던 물건들은 실입주, 정말 투자형 부동산 경매 물건으로도 적합한 아주 좋은 위치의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저희 푸른경매TV 유튜브 구독, 알람 설정하시면 이런 좋은 경매 정보를 바로 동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푸른 경매를 통해서 안전하고 일단은 수익률 높은 아파트 경매 물건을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푸른 경매 쪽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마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물건은 일산 서구 지역에 2월달 진행되는 아파트 경매 추천 물건을 통해서 저희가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